네, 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리플 엑스알피, 우리가 아는 그 코인이 어느 날 갑자기 완전히 다른 값으로 고정이 된다면 어떡하실 건가요? 그때 미리 자리를 잡은 사람과 패닉으로 쫓아 들어오는 사람들의 차이, 그걸 미리 예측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윌픽스. 월가 인맥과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 속에서 직접 돈을 움직였던 사람이죠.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현재 이 답답한 시장에 대한 정답을, 그리고 리플 가격에 대한 전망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100배 기회를 갖고 싶으시다면 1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윌픽스, 그는 일반적인 코인 fanboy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27개국에서 보석금, 보증서 운영, 다수의 보험사 운영, 고위금융, 법률 네트워크 활동, 즉 실제 금융 시스템 속에서 큰 돈이 움직이는 현장을 직접 경험한 사람인데요. 그가 말한 핵심은 매우 단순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그가 말한 핵심은 엑스알피는 리테일 매수로 5에서 10달러도 갈 수 있다. 하지만 그 숫자는 엑스알피가 태어난 진짜 이유가 아니다. 엑스알피는 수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유동성을 연결하기 위해 설계된 자산, 즉 브릿지 자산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산이 3달러, 5달러, 10달러에 머무를 수가 있겠냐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왜 리플 가격이 강제적으로 재평가되어야 한다는 걸까요? 은행, 중앙은행, 글로벌 결제사 이미 수백 곳이 리플의 네트워크와 계약했습니다. 이들은 매일 수십조, 수백조 단위의 자금을 움직이는데요. 이 자금들이 엑스알피를 통해 움직이려면 단순합니다. 엑스알피의 가격은 충분히 높아야 하죠. 가격이 낮으면 대규모 자금 이동 시 변동성 증가, 시장 충격 발생, 결제 시스템이 불안정해짐, 즉 유동성을 감당하기 위해 가격이 올라가야 한다는 논리죠. 이건 투기 이야기가 아니라 기능적 필요성입니다. 윌픽스는 엑스알피가 이제 언덕을 넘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기엔 거절당했습니다. 은행들 모두 외면을 했죠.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300곳 이상의 글로벌 금융기관 파트너, 과거 법원 문서 기준 1700 플러스 NDA 규제 당국과의 정식 협업, 이제는 거절 단계가 아니라 채택 단계인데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가격 조정이 필수라는 주장입니다. 왜 팬들은 5달러를 보고 기관들은 수천 달러를 말하고 있을까요? 일단 개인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리플은 5달러가 10달러가 되고 20달러도 굉장히 큰 꿈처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관들 관점은 그건 초기 펌핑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관점인데, 윌픽스가 예시로 둔 수치는 1만에서 2만 5천 달러, 물론 이게 고정된 숫자는 아니에요. 그 정도 대역대가 필요하다라는 의미죠.
많은 전문가들도 좀 비슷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정확한 금액이 아니라 차지할 금융구조 내 위치가 중요하다. 그리고 엑스알피가 이미 위치한 자리, 글로벌 유동성 브릿지 최상위 레벨. 그러니까 이 리플에 대해 잘 아는 사람들은 이 리플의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예전엔 규제가 엑스알피의 발목이었습니다. 이제는 규제가 돈을 밀어넣는 도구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규제 명확화, 기관 진입 조건 충족, 중앙은행 디지털 자산 확대, IMF, BIS 시스템 논의. 규제가 끝나면 스위치가 켜지는 순간이 온다는 거죠. 그 순간은 가격이 단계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단번에 재평가가 될 수도 있다는 관점입니다. 즉 우리가 보는 차트가 아니라 새 가격이 기준점이 된다는 거죠. 초저가 버전과 역할 수행 가격의 엑스알피가 있는데 저가 엑스알피는 투기 자산, 투기로 이제 리플 투자를 할 때 저가 엑스알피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금융 시스템 기반 자산이다 이럴 때 고가 엑스알피는 금융 시스템 기반 자산일 때 엑스알피를 굉장히 고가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윌픽스가 말하고 있는 구조인데요. 이건 투자 종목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이 이론이 주는 메시지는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엑스알피는 팔고 나가는 대상이 아니라 시스템 속에서 지위를 갖는 자산이다. 그리고 진짜 기회는 가격이 오르고 난 뒤에 뛰어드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완성되기 전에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온다라는 거. 윌픽스는 미래를 보장하는 예언가는 아닙니다. 그런데 금융 인프라 설계 관점에서 봤을 때 매우 논리적인 접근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질문은 단순합니다. 이 엑스알피가 제 역할을 하게 됐을 때 저는 그 순간을 미리 준비하고 있는 사람일까요? 언제까지나 선택은 개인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확실한 보상을 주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상승장이 임박한 만큼 미리미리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알트 불장 찾아오게 됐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분들이 돌아가면서 한 번씩 지금 밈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발행되는 족족 대박이 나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나 최근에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박이 나면서 거의 지금 보증수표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분 가족분들 중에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발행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십니다. 누구죠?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지금 현재 심상치가 않은데요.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익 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